안녕하세요. 오늘은 씨젠에 대해 브리핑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 중간에 다른 종목까지 브리핑 같이 곁들여서 해드릴 예정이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씨젠 차트예요. 씨젠은 지수가 하락하는 와중에도 1.6%의 상승을 보여주며 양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여기 양봉 보이시죠? 오늘 추세가 아주 괜찮아졌는데 이거는 일봉상으로는 딱히 분석할 게 없어요. 일봉은 그냥 여기 위에서 놀고 있구나, 17만원 위에서 놀고 있구나 라는 거밖에 볼 수가 없고요. 중요한 건 분봉으로 보셔야죠. 분봉 중에서도 3분봉, 즉 여기까지 이 거래량은 솔직히 말하면은 매수하고 매도 물량이 같이 쌓여있는 그런 치열한 구간이라 분석하기가 매우 어렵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 구간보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구간 물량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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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량 터지고 있다. 그럼 누군가 사고 있고 누군가는 팔고 있겠는데 이 가격선이 지지하고 있는 걸로 보이시죠? 여기를 지지하고 있잖아요. 누군가가 지지하면서 계속 누군가는 사고 있는 거예요. 어떠한 주체 세력이, 세력일지 아니면 개인일지 누구인지 모르겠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코스닥 시장을 살펴보시면은 개인은 매수를 했고 외인은 매도를 했어요. 포지션이 디커플링 되어 있잖아요. 개인이 주가 되어서 매수를 한 시장인데 씨젠 투자자를 볼까요? 씨젠은 반대예요. 개인이 매도를 했고 얼마? 100억. 외인은 매수를 했어요. 얼마? 88억. 기관 약간 13억, 아 1억, 13억 정도. 왜 샀을까요? 개인은 왜 팔았을까요? 이걸 분석하면 좋은데 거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우선적으로 코스피와 코스닥에서 네이버와 씨젠이 강세인 건 알고 있죠. 이 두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면 둘 다 언택 관련주예요. 코로나 관련주. 네이버는 언택 관련주로 상승했고, 그리고 씨젠은 코로나 관련, 언택이라기보다는 코로나 관련으로 해서 그 진단키트를 팔았으니까 그 관련 수혜주로 상승을 했죠. 근데 코로나가 지금 끝난 게 아니잖아요. 지금 미국에서는 연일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고 뭐 수백만 명이 감염되고 지금 300만 명 진즉에 넘었죠. 그리고 매일 뭐 지난번에 7만 명까지 찍었는데 조금 있으면은 8만 명, 10만 명 찍을 것 같아요. 디즈니를 개장을 했다고 해요.
디즈니에는 하루 방문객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그런 데를 개방을 했으면은 사람들이 아무리 마스크를 쓰고 뭘 하다 하더라도 뭘 한다 하더라도 사람이 힘들고 지치다 보면, 아니면 누가 코로나 걸린 사람들, 무증상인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은 안 걸릴 확률이 되게 낮아지고 걸릴 확률은 되게 높아지잖아요. 그런 만큼 미국에서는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더 갈 수 있다. 그리고 리포트를 보면은 씨젠의 키트 매출액이 원래는 유럽이 많았어요. 왜냐면은 아시아에서 이제 유럽으로 퍼지고 다음에 북미 쪽으로 넘어갔잖아요. 아메리카 쪽으로. 그래갖고 원래는 아시아하고 유럽 쪽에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판매량이 급증했는데 이제는 미국이 점차적으로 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하반기까지 코로나가 잡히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 백신 만들려면 무지 어렵다고 해요. 그런 만큼 아무래도 하반기까지 넘어서서 내년 상반기까지 키트 관련 수익은 조금 양호하지 않을까. 양호한다는 건 지금의 기조를 유지할 것 같다. 왜냐면 어쨌든 걸리든 안 걸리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딘가 아픈가 싶으면 기침이라도 나면 이제 겨울 시즌 되잖아요. 그럼 겨울 시즌 되면 사람들 기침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코로나 관련 검사를 받겠죠. 기침을 하고 열나면은 기본적으로 코로나 분류를 해갖고 이 사람이 진짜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체크를 해야 되면은 아무래도 검사부터 해야 돼요. 검사를 하려면 진단 키트를 쓰겠죠. 그렇기 때문에 씨젠의 영업이익은 여름을 지나서도 3분기는 조금 주춤할 수 있으나 지금 미국에서 증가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양호할 것이고, 그리고 또 겨울이 되면은 한 번 더 점프를 할 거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씨젠을 지금 고점이다? 여기가 과연 고점일까? 컨센서스 자체도 20만원으로 높아졌어요. 여기가 아니라 20만원이에요. 여기 위에 보이지 않는 그 구간, 요 20만원, 여기. 근데 거기에 그 구간에서 머물까 싶은 의문이 드는 게 향후 코로나가 지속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그러니까 스마트 머니가 들어오는 거겠죠. 외국인은 지금 올라도 사고 있고 조금 450억을 사고 100억 팔아요. 170억 사고 100억 팔고요. 그 70억 남고 350억 남고 또 오늘 또 샀어요. 그리고 여기 440억 사고 330억 정도 팔고.
그래서 사는 물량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그 가격을 차익 실현에 나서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중요한 거는 매수 물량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왜 매수 물량이 더 많겠느냐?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이 윗꼬리까지 달았어요. 제가 좋아하는 패턴, 여기 수렴하고 여기, 아이고, 다시 그려드릴게요. 말이 너무 빠르다. 수렴하고 확산하고 다시 수렴하고 확산하고. 근데 그 패턴이 아주 좋아졌다는 거. 왜냐? 여기에서 한 번 더 올라갈 것처럼 보여지죠. 오늘 시장도 안 좋았는데 오히려 역 패턴을 보여줬죠. 하지만 또 반대로 시장이 좋았는데 씨젠만 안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긴 배트를 잡기보다는 천천히 조금씩 외인 포지션 따라서 비슷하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외인이 파는 날은 같이 뭐 팔아서 차익 실현하시고, 외인이 사는 날은 다 저점일 테니까 거기서 매수를 하시고 뭐 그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여기 18만 5천원 정도 될 거예요. 이 18만 5천원 이하에서는 여기를 돌파할 것 같아서 아주 관심 있게 유심히 보시고요. 한 20만원 이상은 갈 종목이라고 생각되니까 계속 들고 가보세요. 재무 추이 역시 너무나 아름다워요. 와, 200억 팔던 회사가 물론 2배, 18년에 2배를 벌고, 그리고 여기서 2배를 벌면은 400억이 되어야 되는데 20배를 벌었죠. 4천억, 4,200억. 그리고 컨센서스 발표도 있었지만 20만원 향상될 걸, 이제 곧 실적 발표 있을 거라고 그런 식으로 말들이 많이 나왔는데, 전화를 해본 결과 한 8월 중순쯤에 그 근처 중순쯤? 그 근처에서 발표가 있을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실적 발표가. 그렇기 때문에 8월 그 실적 발표하고 동시에 그 전에 주가를 롤링 시켜 놓은 다음 상승으로 쭉 뛰어 놓은 다음에 그날 당일에는 매도를 할지언정 그 전까지는 상승하겠죠. 그럼 언제까지? 8월까지. 지금 며칠이죠? 7월 중순이잖아요. 그럼 8월 중순까지 한 달 기간 동안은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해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아요. 그렇다고 지금 매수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보지만 저는 매수하는 시점이 항상 계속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그리고 지금보다는 조금 더 눌러줬을 때 한 17만 2,500원? 17만 2,000원 정도, 아니면 17만원 정도.
아, 이거 겹치겠네요. 한 17만원 정도? 17만 2천원이나 17만원 정도까지 내려오면 그때 눌러줄 때 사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려요. 이거는 왜냐면 영상으로 할 때는 모르시는 분들이 그냥 매수를 하실 가능성이 높더라고요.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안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비록 저는 타점을 분봉상으로 보고 18만원대, 이때, 이때, 이럴 때 저는 보통 매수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해서 패턴을 잡고, 그리고 그 다음날 시초에 빵 떴을 때 매도, 이때 매도, 매도, 매도. 그렇다고 제가 지금 씨젠을 들고 있다는 게 아니라 전 그런 식으로 매수, 매도를 한다는 거예요. 영상에 브리핑해드리는 종목들은 저는 웬만해선 건드리지 않고 있어요. 그거는 오롯이 갖고 있는 그 시청자분들의 몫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여러분을 교육시켜드리는 목적도 있고, 왜냐면 제가 보는 관점을 조금이라도 따라해 보시면은 공부는 되실 거예요. 아예 생초보라도 이런 식으로 하면 아, 수익은 나는구나 라는 거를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런 목적도 있고, 그리고 제가 어느 정도 정확한지 맞추는 것들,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슷하게 신풍제약, 지금 핫한 제약바이오 업종이잖아요. 신풍제약 역시 이것도 어떻게 갔냐면 여기 바닥권 아예 보이지도 않아요. 어디서부터 원래 이게 19년도만 하더라도 6,000원대 있던 종목이에요. 그 6,000원대 있던 종목이 얼마? 7만원, 10배 이상 뛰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900%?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총 몇 프로? 1083%. 이렇게 대세적으로 종목이 거래량 터지고 그러니까 사려는 사람들이 많은 종목일수록, 그리고 이슈가 핫한 이슈일수록, 지금 핫한 게 코로나 관련이잖아요. 언택 관련. 카카오, 네이버 왜 강해요? 언택 관련. 언택이 코로나 관련해서 비대면 접촉이라는 그런 이슈 때문에 올랐잖아요. 그만큼 지금 씨젠 역시 더 갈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신풍제약 재무추이 살펴보시면은 오히려 13, 14 이때에 더 잘 벌었어요. 지금은 그렇게 많이 못 벌죠. 근데 이게 왜 올랐냐? 이거는 실적 관련주가 아니죠. 신풍제약은 꿈을 먹고 사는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보다 미래 가치, 성장 가치, 성장주, 미래 더 지금보다 더 성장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미래를 보고 사람들이 투자를 하는 거지, 이걸 보고 지금 당장 올라갈 거다? 그런 생각 가지신 분들은 아무도 없으시죠?
그래서 지금 이만큼 상승한 거고, 신풍제약은 지금 시점에서 윗꼬리 달았죠. 고점. 이건 조금 많이 위험하긴 한데 들어간다 하더라도 지금 시점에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절대. 지금 시점은 물릴 가능성이 높다. 5일선 밑으로 내려오고 21선이 조금이라도 받쳐줄 때 여기서 하락, 큰 폭의 하락이 나온 후에 그때 반등을 dead cat bounce를 줄 거예요. 그때 신풍제약을 잡으시면 매우 좋아요. 지금 시점은 갖고 계신 분들, 보유하신 분들은 그냥 이거 1차적으로는 지금 매도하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2차적으로는 그 5일선 계속 유지하는 선에서 들고 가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 깨질 것 같다 그러면 과감하게 매도. 왜냐면 여기서 바닥에서 사신 분들은 이미 수익 많이 나셨을 거 아니에요. 위에서는 이렇게 여기서 사신 분들 이런 데서 사는 거죠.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눌러줄 때 사는 거죠. 여기서 샀다 쳐도 이미 100% 수익이니까 뭐 굳이 미련 두실 거 없죠. 설마 여기서 샀겠어요? 이렇게 무서운 자리에서? 어떤 사람이 왜 여기서 사요? 바보도 아니고 고점 신호 다 주는데 거기서 사면은 그냥 돈을 헌납하는 거죠. 그거 말고 지금 여기에서 100% 상승했잖아요. 그러면 한 40%? 40% 정도 하락했을 때 그때 한번 노려보시는 게 매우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니면은 여기서 또 한번 지지부진할 때 눌러줄 때 그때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신풍제약은 지금 보기보다는 추후 즉 너무 세게 올라왔고 시장에 관심을 너무 많이 받은 종목이라 지금 여기서 한 번이 끝이 아닐 거예요. 한 번 가고 다시 쌍봉 그리러 가거나 아니면 전고점을 돌파해 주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측을 하면 안 돼요. 단지 패턴에 대해 패턴을 갖고서 상황을 분석하고 그로 인해 수익을 내면 되는 거죠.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제가 말씀드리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뭐 이러이러 쭉쭉 긋는데 다 맞아. 제가 추천드린 것들 다 플러스 수익권 내고 내려왔거든요. 내려오더라도 수익권까지 도달하고 내려오는 종목들이에요. 영상 후반부 보시면 제가 다 추천드리고 있잖아요. 그거 꼭 챙겨보세요. 그래야지 그 마지막 부분에는 영상들 브리핑, 종목 브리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은 다 올라갔다 내려온 종목들이라 딱히 계속 어제부터 브리핑 해드린 거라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은 딱히 브리핑 안 해드려도 될 것 같고요. 올라간 종목들도 그렇고 지금 눌러주고 있는 종목들도 그렇고 다 브리핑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영상은 그냥 짧게 이 정도? 그래도 15분 정도 되는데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씨젠도 이렇게 대세 상승 줄 수 있거든요. 지금 이제 상승 초입이에요. 대신에 여기 한 갔다가 다시 지그재그 상승 바닥 다지면서 다시 재차 상승하려고 준비를 하겠죠. 그러니까 씨젠 가지신 분들이랑 신풍제약 가지신 분들은 뭐 매도 타이밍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잡아보시면 될 것 같고, 신풍제약 관심 있다 하시면 지금 바로 들어가기보다는 나중에 눌러줄 때 그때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게 현명하다 생각됩니다. 그리고 내일 또 오전에 한번, 오후에 한번 제가 보통 평일 장에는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으니까 그때 오전하고 오후에 한 번씩 영상 체크해 보시고 보시면은 괜찮다 싶으신 종목들을 매수해 보셔도 되고, 아, 공부해 보고 싶다, 이게 어떻게 갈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관종해 보시고 그리고 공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주시면은 실시간으로 영상 올라갈 때마다 알람 울리니까 그것까지 설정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